안녕하세요. 브이원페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브이원페이 단말기를 사용하셨을 때 그 잘못 사용을 하셔가지고 그 오류 메시지가 뜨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자, 그 오류 메시지가 왜 뜨는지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카드를 어, 잘못 꽂았을 때 나타나는 오류 메시지가 있어요. 자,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단말기가 있고 이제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자, 어플리케이션 실행을 합니다. 자, 어플리케이션 실행을 하면은 자, 삼, 이, 일 아, 뜨고요. 자, 됐어요. 연결됐죠? 자, 이 상태에서 신용카드를 누릅니다. 신용카드를 누르고 원하는 금액을 누르겠죠? 자, 백 원만 눌러볼게요. 자, 결제 진행. 자, 이 상태에서 카드를 읽혀주세요 라고 떴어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카드를 그림과 같이 이렇게 넣어야 되는 게 맞잖아요. 제가 여태까지 설명해 드린 거는. 자, 근데 어떤 분들은 굳이 이거를 거꾸로 넣는 분이 있고 아니면 또 이렇게 넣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넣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이, 이거를 거꾸로 한번 넣어볼게요. 어떤 메시지가 뜨는지. 자, 잘 들어가지도 않네요. 자, 거꾸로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자, 넣어볼게요. 자, 엠에스알 거래를 해주세요 라고 메시지가 뜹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이, 이 카드 단말기는 이 아이씨 칩을 인식하는 방식인데 아이씨 칩을 인식하는 센서가 이 밑에 부분에 있어요. 밑에 부분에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거꾸로 넣는 겁니다. 거꾸로 넣는데 이걸 지금 제가 보여드린 바와 같이 이 카드를 잘못 넣으면 이 센서가 아이씨 칩을 인식하지 못, 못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엠에스알 거래를 해달라라는 메시지를 띄워요. 엠에스알 거래라는 거는 단말기를 예전 방식이죠. 마그네틱을 긁는 방식이에요. 그렇게라도 해서 승인을 받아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아마 엠에스알 거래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엠에스알 거래를 하실 때는 단말기가 이렇게 보이죠? 정면에서 마그네틱 선도 이렇게 보이는 방식, 방향으로 긁으시면 됩니다. 자, 한번 긁어볼게요. 자, 방금 보이시죠? 승인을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승인이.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카드를 긁으시면 돼요. 간혹 가다가, 간혹 가다가, 이, 저, 이런 경우가 있을 때가 있어요. 뭐냐면, 카드를 긁었는데, 카드를 긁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아이씨 칩이 완전히 망가져가지고, 카-, 신용카드의 아이씨 칩이 망가져가지고, 아이씨 칩을 아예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도 카드를 꽂았을 때 엠에스알 거래를 해주십시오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그런 메시지가 뜰 때는 저와 같이 엠에스알 거래를 해드-, 해주면 되는 거예요. 마그네틱 선, 마그네틱을 위로 긁어서 엠에스알 거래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엠에스알 거래가, 아, 뜨는 경우가 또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이 단말기의 배터리가 모자랄 때, 그럴 때도 엠에스알 거래를 해달라라는 정상적인 카드와 정상적인 아이씨 칩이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메시지가 뜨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위로 긁으시면 됩니다. 이와 같이 방식으로. 자, 그러면 취소를, 어, 일단 하고요.
취소를, 자, 방식을 이렇게 이번엔 제대로 한번 꽂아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취소를, 자, 취소됐습니다. 자, 그럼 취소된 거를 확인 누르고 판매 집계 보시면은, 자, 취소가 됐어요. 방금 전에 취소한 내역 백 원 한 거 취소됐죠? 자, 이상으로 엠에스알 거래에 대해서 오류 메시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